무언가를 만들 수 있으면 그거보다 더 좋은 클립 아트가 없을 거예요. 제가 봤을 때 그 클립 아트는 영화에서도 충분히 쓸 수 있을 것 같아요. 라이더에서 쓸 수 있을 것 같고, 연속극에서 쓸 수 있을 것 같고, 입체 제가 기획하고 있는 어떤 그 입체 컨텐츠에 충분하게 다 쓸 수 있을 것 같다는 생각이 드는 거죠. 요즘에는 별로 없지만 옛날에 제가 그래픽 소프트웨어 중에서 하는 건 코렐드로우라는 소프트웨어가 있습니다. 제가 코렐드로우라는 소프트웨어를 좋아했던 것 중에 하나가 뭐였었냐면 클립 아트가 무궁무진했다는 거예요. 내가 필요한 클립 아트는 그 안에 들어가면 다 있어요. 그러니까 돈 주고 살 수밖에 없었던 거죠. 마찬가지로 건축 같은 경우도 그냥 죽여놓을 것이 아니고 그거를 해놨던 것들을 좀 더 손봐서 조금만 저거 하게 되면 충분하게 끌어낼 수 있는 그런 부분들이 있다는 거죠. 그리고 이제 맨 마지막으로 카메라 부분은 있는데 카메라는 제가 억지로 빼버렸습니다. 카메라는 단순히 모바일 카메라, 요즘에 삼성, 저기 뭐야, 소니, 파나소닉에서 가정용 입체 카메라도 나오거든요. 그리고 뭐 요거 카메라 나오고 쉽게 찍으면 돼요. 그냥 가갖고 딱 누르면 입체 딱 됩니다. 굳이 우리가 뭐 영화에 찍는 카메라 알 필요 없지 않습니까? 쉽게 찍을 수 있고 쉽게 볼 수 있는 거면 되기 때문에 카메라 부분은 빼고 디스플레이 가장 표면적으로 가까이에 있는 부분만 제가 말씀을 드린 거고요. 그리고 시장 상황도 향후에 입체랑 2D는 항상 같이 간다라는 거, 따로따로 갈 수가 없다라는 거거든요. 그리고 입체 컨텐츠가 좋으려고 그러면 2D가 좋아야지 입체 컨텐츠가 좋다라는 거. 그런 부분들이, 그러니까 2D 기획력이 없고 2D의 기술이 없는데 입체를 만든다? 그건 아니거든요. 연속성이기 때문에 2D가 좋아야지 입체가. 그리고 이제 맨 마지막으로 이런 것들이 CG를 하고 계시기 때문에 결국에는 광고 쪽 같은 경우에는 거의 대부분이 실사 위주보다는 CG 부분들이 상당히 많습니다. 그래서 그런 광고 쪽도 한번 눈여겨보십사 하고 제가 다시점이라든지 이게 이제 광고용 모니터로도 이렇게 많이 나가고 있기 때문에 그런 부분들. 요거는 이제 KT&G가 편의점에다가 저기 해놓은 거죠. 아주 뭐 쉽게 만들 수 있는 그런 부분들이 있으니까 그런 쪽으로 하시면 될 것 같고요. 그리고 이제 입체 컨텐츠 뭐 구성이고 뭐 그런 부분들입니다. 자, 이걸로서 제가 준비한 말씀은 다 드렸고, 요게 이제 나중에 한 번씩 보시면 될 것 같고, 그리고 한 가지만 더 말씀드린다 그러면 지금 이게 KM 플레이어거든요. 실질적으로 이 플레이어 단에서 입체를 다 적용 보여줄 수 있는 기능을 가지고 있고 이런 컨텐츠들이 시행되고 있으니까 시장은 계속해서 확대되어 간다라는 그리고 참고로 맨 마지막으로 한 가지만 더 말씀드리겠습니다. 한국 사람과 미국 사람이랑 입체를 보는 시점이 좀 틀립니다. 한국 사람은 아니요, 돌출을 좋아하고요. 눈앞에 오는 걸 되게 좋아해요. 근데 미국 사람은 편안하고 긴장감, 그러니까 깊이감, 웅장함 그런 것들을 상당히 좋아합니다. 아바타를 그렇게 만드는 거예요. 근데 한 가지 분명한 거는, 자, 돌출이라는 건 세상에 없습니다. 사람은 기본적으로 이렇게 생각하시면 돼요. 돌출은 없어요. 돌출이 있을 때 언제 있냐? 내 눈은 뭐가 날라올 때. 그러면 날라올 때 빠르게 해가지고 지나가 버리는 거지, 이렇게 천천히 날라오면 사팔뜨기 됩니다. 그리고 무섭지도 않고요. 순간적으로 내 눈앞에 딱 날라왔을 때 피할 정도면 돌출이면 된다라는 거죠. 그러니까 그래픽을 하실 때 너무 돌출로 해놓아 버리면 너무 왜곡이 돼요. 왜 내 시야는 저쪽에 가 있는데 자꾸 여기 튀어나와 있는 걸 자꾸 보려고 하는 그런 것들은 아니라는 거죠. 그래서 나중에 그 작업을 하실 때 그런 부분들 염두에 두시고 좀 작업을 하시면 될 것 같습니다. 자, 이상입니다.